예, 오늘은 유월 칠일입니다. 오월 사일 날 제가 바켓에 정식한 오이들이 이제 제법 자라서 오늘 첫 수확을 어, 하려고 합니다. 오월 사일에 정식하면 보통 유월 사일이면 오이를 따는 게 정상인데, 한 달 만에 오이를 수확하는 게 정상인데, 올해는 좀 바람도 많이 불고 밤 기온도 조금 추워서 며칠 좀 늦어졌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이제 드디어 첫 수확을 합니다. 또 오이를 이렇게 첫 수확을 하고 나서 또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. 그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이를 첫 수확을 할 때는 첫 오이는 너무 크게 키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오이를 첫 수확을 하고 나시면 맨 아래 퇴화된 잎부터, 광합성을 이제 잘 못하는 잎부터 한 잎이나 두 잎 정도 어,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는데, 잘라 주실 때 이 오이 본가지하고 본가지에서 나온 이 가지 두께가 비슷합니다. 그래서 어떨 때 이 본가지를 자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고 잎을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어, 이렇게 어, 잘라 주시면 이 오이가 성장하는데 어, 도움도 많이 되고, 밑에 또 바람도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병충해도 그만큼 없습니다. 지금 여기서 첫 오이를 제가 땄는데, 보면 두 번째 오이, 세 번째 오이, 네 번째 오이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크기가 조금씩 조금씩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 이 오이가 굉장히 많은 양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오이를 이렇게 따실 때는 주기적으로 한 보름에 한 번씩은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한 양의 거름을, 뭐 비료를 주셔도 좋고 뭐 계분을 주셔도 좋고, 최대한 바케스 같은 경우는 최대한 끝으로, 텃밭에서는 이십 센티미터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떨어진 부분에 꼭 양분을 주셔야 계속해서 어, 열매를 착과하고 또 수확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어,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